히브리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온전한 안식. 모세는 하나의 종이었으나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분은 아들이시다. 교회가 이러한 결론적인 주장을 발견한 것은 구속사적 상황 안에서였다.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던가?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다. 여호수아도 새로운 세대를 온전한 안식으로 인도하는 데 성공하지 못하였다. 우리들의 온전한 안식은 아직도 미래에 있다. 온전한 안식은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가진 큰 대제사장이 가져다 주실 것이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그의 안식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수술칼처럼 날카로운 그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이요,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여호수아에 대한 신앙 고백, 즉 믿는 도리를 붙잡아야 할 것이다. 그리스도의 고난. 이제 히브리서의 기자는 다시금 그리스도의 연약성을 다루고 있다. 왜냐하면 이 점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거침돌이 되는 것 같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유로 일부 유대인 비난자들은 히브리인들을 혼란에 빠지게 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아마도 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고난은 메시아의 영광과는 맞지 않으며 메시아에게서 그의 왕적인 능력을 빼앗는 것이라고 주장하였을 것이다. 히브리서 기자는 의도적으로 그 왕이 또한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으며 그의 고난은 자기의 백성들이 느끼고 체험하는 고통을 똑같이 겪으시기 위한 준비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 4장 14절로 5장 10절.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대제사장이신 그 아들은 시편 110편에 말하고 있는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신다. 그 아들의 위대하심은 그가 고난을 받았다는 사실에 있으며 고난을 받음으로 인하여 모든 다른 제사장들보다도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되었던 것이다. 3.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제사장. 복음의 유아 시절을 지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멜기세덱과 같은 대제사장이 되시는지를 설명하기 시작한다. 그러나 그는 논지를 전개하기에 앞서 잠시 멈추어 생각을 정리하고 있다. 히브리서 기자는 자신이 하는 말이 너무 어렵고 또 그것을 소화하지 못하여 일부 독자들이 낙오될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 이 점에 있어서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단순화된 복음 또는 미니 복음을 좋아하고 있다. 그들은 완전한 데 나아가기를 힘쓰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도의 초보 6장 1절에만 머물고 있다. 그들의 눈에는 초보의 도를 넘어서는 것은 무거운 짐으로 보이는 것이다. 그들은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여전히 어린아이이며 젖을 떼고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것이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완악함을 용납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는 지혜와 지식에 있어서 발전해야 한다. 전혀 발전하지 않는다는 것은 타락, 퇴보, 그리고 종국에 가서의 태도를 의미하는 것이다. 우리가 소망을 굳게 붙들려면 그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 게을리 믿어서는 안 된다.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소망의 닻이다. 6장 18절. 그 닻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들어가신 하늘 성소의 휘장 뒤에 있는 것이다. 보다 나은 제사직분. 히브리서 기자는 다시금 본 주제로 돌아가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다. 멜기세덱은 살렘, 예루살렘의 왕이었으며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에게 존경을 받았다. 레위 족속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그에게 십일조, 즉 전리품의 10분지 1을 바쳤던 사실에 유의하라. 아브라함 자신이 멜기세덱의 권위를 인정했던 사실은 레위 족속의 제사장 직분보다 더 나은 제사장 직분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는 아론의 제사장 직분 및 언약의 불완전함을 말하고 있다. 7장 11절로 28절. 예레미야 31장에서도 이미 새롭고 보다 나은 언약에 대하여 말하고 있지 않은가. 7장 22절, 8장 6절. 그림자, 예표와 성취. 옛 언약 아래에서는 제사장들의 끊임없는 행렬이 땅 위에 있는 성소로 이어졌다. 1년에 하루, 즉 대속죄일, 대제사장은 자기 자신의 죄와 자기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지성소에 들어가야 했다. 이러한 희생의 제사는 계속되었으며 해마다 반복되어야 했다. 그러나 새 언약은 땅에 있는 성소를 중심으로 하지 않는다. 새 언약은 희생의 반복과 언약궤 앞에서 피를 뿌리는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림자가 이제는 성취된 것이다. 단번의 희생이 영원한 속죄를 가져다 주었다. 큰 대제사장이시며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희생적 죽음을 통하여 율법에 대한 효력을 그 언약 계약에 부여하셨다. 그리스도는 자기의 피로써 그 언약을 세웠다. 이것은 마치 모세가 이스라엘과 여호와 사이에서 피로써 옛 언약을 세웠던 것과 같은 것이다. 6장 15절로 20절, 참조 출애굽기 24장 6절로 8절. 예수님께서 주의 만찬을 제정하실 때 그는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고린도전서 11장 25절이라고 말씀하셨다. 4. 예수님이 드리신 완전한 희생. 새 언약 안에서 성취된 옛 언약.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점은 다음과 같다. 피를 드렸던 장소, 옛 언약의 희생, 하늘 성소의 모형과 그림자인 장막, 8장 5절, 9장 24절, 10장 1절.
지성소에는 접근이 금지되었다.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9장 7절 이하 여호와의 보좌의 언약궤 앞과 그 위에 피를 뿌렸다. 그리스도의 희생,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않는 완전한 하늘의 성소 9장 11절 24절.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거기에서 자기의 피를 아버지께 드리셨다. 제물, 옛 언약의 희생, 염소와 송아지의 피 9장 12절 13절. 이러한 대리적 피가 죄를 완전히 없애지 못한다. 10장 14절. 그리스도의 희생, 하늘 아버지에게 보이사 단번에 영원한 구속을 이루신 그리스도 자신의 피 9장 12절 24절 10장 14절. 직무수행자, 옛 언약의 희생, 육체적 혈통에 근거한 제사장의 직분 7장 16절. 그 결과 의식은 판에 박힌 것이 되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도 죄가 있었으므로 자신들을 위해서도 희생을 드려야 했다. 7장 27절 9장 7절. 그리스도의 희생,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좇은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는 대제사장의 직분 7장 16절 7장 26절로 28절. 연약함에 굴복하지 아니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 희생 9장 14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를 배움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제사로 인한 영원한 속죄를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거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을 찬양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